기다려. 옳지. 너무 뛰는 거 아니야? 덩치야? 으휴, 좁은 집에서 그냥 너도 고생이 많다. 여기 주인 아저씨 돈 빨리 많이 벌으라 그래. 그래서 정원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지 살 거 아니야. 아니, 그지? 덩치야? 네 맘 안다. <laughs> 이뻐. 기다려. 옳지. 너무 뛰는 거 아니야? 덩치야? 으휴, 좁은 집에서 그냥 너도 고생이 많다. 여기 주인 아저씨 돈 빨리 많이 벌으라 그래. 그래서 정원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지 살 거 아니야. 아니, 그지? 덩치야? 네 맘 안다. <laughs> 이뻐.